481번 보겠습니다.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진수 조건 체크해주면 x는 0보다 큰 상황이겠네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그럼 식을 좀 만져보겠습니다. 그럼 로그 x 빼기 로그 4, 이쪽은 곱하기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3이 1. 자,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지금 알파 베타라 하자. 이런 문제네요. 그럼 로그 x를 치환할게요. 로그는 치환하게 되면 실수 전범위를 갖기 때문에 t의 값의 범위는 없고요. 그럼 식을 전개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로그 3의 t, 마이너스 로그 4의 t, 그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로그 3 더하기 로그 4 t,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 3 곱하기 로그 4. 자, 이 항에서 넘어오겠습니다. 마이너스 1은 제로. 요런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겠네요. 자, 이 문제에서 핵심은 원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치환한 방정식의 근은 무엇일까? 요 주제가 가장 핵심이죠. 그래서 원 방정식의 근이 알파면 여기 알파 집어넣고 생각해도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치환한 방정식의 근은 로그 알파, 로그 베타. 이 녀석들이 원 방정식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치환한 2차 방정식의 근은 알파를 요 치환식에 x자리에 알파 놓고 베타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 알파, 로그 베타가 주어진 방정식의 근이 될 거고요. 지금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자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 중에서 두 근의 합을 쓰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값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로그 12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여기는 로그 알파 베타잖아요. 다시 한번 써주면 로그 알파 베타가 지금 로그 12니까 알파 베타의 값은 10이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